앞필지 29억, 뒤필지 30억, 그리고 건축비 22억 들었습니다. 이것저것 해서 한 80억에서 90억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
현재 시세는 어느 정도 될까요?
300억 언더들은 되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엠스티비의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제가 선릉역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선릉역 5번 출구 뒤쪽인데 이쪽에 임장 나왔다가 여기에 저희가 관리하고 있는 건물이 있어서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 물건 같은 경우는 김 대표가 토지 매입, 건축, 그리고 관리 이렇게 전체적으로 했었던 물건인데요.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나이지리아에서 비즈니스를 해서 성공을 하시고 저한테 연락을 주신 거죠. 그분께서 말씀하시기를 한국에 부동산에 투자하고 싶다. 처음에는 건물 있는 거를 구입을 하실까 하다가 제가 추천드렸죠. 토지를 매입을 해서 건축을 하면 그 이상의 차익 실현도 가능할 것이라, 그리고 이 물건에 대해서 건축을 하면 어떻게 된다라는 것들을 분석해서 만들어 드렸고, 이분께서 나는 건축 경험이 없기 때문에 김 대표 쪽에서 건축을 해주면 좋겠다 해서 매입 건축 관리를 저한테 맡겨주셨어요. 그래서 건물을 계약을 하고 나이지리아에 다시 들어가셨고, 이제 매입하고 이제 명도 중에 뒤쪽에 필지가 또 나온 거예요. 좀 좋은 조건에 더 구입을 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이지리아에 전화 드렸죠. 사장님이 사신 게 앞에 쪽에 있는데 뒤에도 또 나왔다. 이걸 같이 지으면 더 모양이 더 좋을 것 같다. 앞에 필지가 더 도로가 넓고 접근하기가 좋으니 이거를 사는 게 맞다 라고 해서 앞뒤를 산 거죠. 명도를 좀 빠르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철거 또한도 여기가 변화가고 주거지도 옆에 붙어 있다 보니까 민원이 굉장히 많았던 데입니다. 하지만 이런 민원에 있는 것들을 좀 잘 해결해서 건축공사를 무리 없게 잘 건축을 해서 잘 된 케이스입니다. 그쪽 현장을 한번 가면서 또 다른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지금도 관리하고 있는 건물인가요?
그렇죠. 건물 관리하고 있죠. 저희가.
임대료가 얼마나 나오나요?
저희 직원이 관리하다 보니까 한 5천 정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선릉역 5번 출구 뒤쪽이야 워낙 뭐 상권이 잘 잡혀 있다 보니까 이쪽으로 마지막 매매됐던 게 2억 5천, 3억까지 매매가 된 사례가 있고, 저 물건입니다. 저기 보면 2층에 큰 집 아구찜이 들어가 있고 밑에 양꼬치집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 면은 6m 쪽이고 일방통행이 아니고 양방통행이 가능한 곳이에요. 그래서 접근성이 좋으니까 1층과 2층 임대가를 좀 더 받을 수 있게 전용 계단을 만들어서 2층을 직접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을 만들어 놓은 거죠. 앞쪽에서 보면 좀 작아 보일 수도 있는데 대지는 160평 정도 되고 연면적은 한 600평이 조금 안 돼요. 이제 고벽돌과 돌과 그리고 징크를 좀 대서 지은 건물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공실 제로입니다. 건축하고서 공실 제로고, 한번 뒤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뒤쪽으로. 뒤에 턴테이블을 놔서 기계식 주차장을 놨고, 그리고 아직까지 깨끗하게 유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앞쪽에서 보면 일부분이 사선을 받았고 옆쪽에서는 북향으로 일조권을 좀 받았어요. 그런데 최대한 반듯하게 올리기 위해서 매스 자체가 직각으로 만들어냈거든요. 그래서 이제 뒤에는 오피스 존으로 사무실 용도로 설계를 그런 방향으로 잡았고, 그래서 발코니도 직각으로 좀 빼서 오피스 있는 분들이 나와서 테라스에서 좀 쉴 수 있는 공간을 좀 만들었고요. 그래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안으로 한번 가볼까요? 엘리베이터 홀은 다 타일로 전체 했고, 천장 같은 경우는 석고로 하고 다운등으로 페인트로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인포메이션도 이렇게 엘리베이터에 설치해서 깔끔하게 정리를 했고요. 이 비상계단도 일반 페인트나 뭐 본타일 이렇게 만들지 않고 이제 스타코로 해서 칠을 했고, 평철로 핸들을 만들었고, 이 계단도 강판을 대놓고 이렇게 에폭시를 올려놨습니다.
나이지리아 분은요, 그냥 대표님한테 돈만 이렇게 하고 모든 걸 그냥 이걸 다 맡기신 거예요?
다 맡기신 거죠.
지금까지도 그냥 쭉 그냥.
네. 이거를 구입하셨을 때가 12년도 되던 것 같고요. 앞필지 29억, 뒤필지 30억, 그리고 건축비 22억 들었습니다. 이것저것 해서 한 80억에서 90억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
현재 시세는 어느 정도 될까요?
300억 언더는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당시 때 건물을 샀던 거는 지금 다 올랐어요. 안 오른 곳 없고 다 잘 샀고, 중요한 거는 그 당시 때 이제 신축 건물을 구입을 해서 잘 이렇게 건축을 했고 공실이 없이 잘 운영 중이라는 거. 이분이 되게 큰 분이세요. 돈이 많아서 큰 분이고 뭐고가 그게 문제가 아니라 저는 큰 사람이신 것 같아요. 믿음도 주시고 제가 잘할 수 있게끔 또 옆에서 조언도 해주시고 해서 많이 배운 것도 있고요. 그래서 감사한 분이죠.
No, you didn't know me. All you wanted was a game to play, and you couldn't handle that I had my ways around you.